끝없는 순환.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?
고향에서 온 자객인가? 아니면 경책의 물을 더럽히려는 자인가? 생명의 형태를 시샘하는 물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할 수 있지. 이 물로 너에게 심판을 내려주마.
응? 에? 어. 야? 응? 헝! 하! 자!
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.
너만 믿을게. 끝없는 순환. 기폭제 점화! 파! 차! 응?
육지의 생물은 견고한 땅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. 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.
음? 따따따! 슝! 하! 야! 차! 아! 야! 망신이 따로 없네. 으아! 제 재현! 부탁할게, 콜린 엠버. 다? 불꽃놀이가
물의 소중함을 모르는 자가 물의 무서움 또한 모르는 건 당연한 법.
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? 딴따단 따단! 요! 야! 야! 기폭제 점화! 야! 슈! 하! 자! 펑! 야! 야! 에? 슈! 자! 자! 요! 응? 불 조심해! 에? 자! 야! 응?
발붙일 곳을 빼앗긴 고통을 어디 한번 느껴봐라.
어떤 형태로든 변할 수 있는 게 바로 물의 힘이지.
기폭제 점화! 야! 파! 폭죽이 왔다고! 퇴로는 없어. 아? 날아봐! 아? 불 조심해! 슝! 슝! 이거 무효야! 어? 너만 믿을게. 가라! 어? 어! 야!
하지만 강과 계곡이 흐르고 비가 그치지 않는 한 물은 사라지지 않아.